SELLKEY 프로그램 소개 #02. 왼쪽 상단 노란색 영역은 내 컴퓨터 PC의 드라이브입니다. 내 컴퓨터에서 디자인 작업에 필요한 사진 이미지 폴더를 찾아 클릭해주세요. 폴더를 클릭하면 폴더 안의 모든 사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왼쪽 노란색 표시는 디자인 작업에 도움을 주는 도구 영역입니다. 디자인 작업 시 사용이 되는 메뉴입니다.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Layer Info를 클릭하면 디자인 객체 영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하단의 템플릿
템플릿을 클릭하면 각각의 디자인을 포토샵 PSD 파일과 같은 효과로 디자인 템플릿 영역으로 작업 완료 시 번호 순서대로 내 컴퓨터에 저장이 됩니다.
하단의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프로그램
프로그램 메뉴를 반복해서 사용한다면 누구나 쉽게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